자, 다음 43페이지 유리수의 덧셈. 아, 근데 여러분들 동영상 강의 재밌어요? 선생님들은 여러분들 얼굴 보고 싶네요. 우리 수업하면서 재밌게 빵빵 터지면서 좀 수업 좀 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좀 진정이 돼갖고 여러분들 얼굴이 여기 학당에 비춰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합시다. 개념 2, 유리수의 덧셈. 근데 정수의 덧셈하고 하는 방법 똑같아요. 근데 이제 분수 더하기 분수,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여 계산, 여러분들 통분 다 할 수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 플러스 3분의 2, 마이너스 2분의 1, 이거는 자 3과 2의 최소 공배수 6이죠. 그래서 플러스 6분의 4, 마이너스 6분의 3. 두 개를 하면 6분의 4에서 6분의 3 빼니까 6분의 1. 큰 수의 부호가 어느 거예요? 플러스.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가 플러스니까 플러스 6분의 1. 소수하고 분수, 소수하고 분수, 소수를 분수로 바꿔서 계산. 그래서 뭐 마이너스 0.3 더하기 마이너스 5분의 1은 마이너스 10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5분의 1. 이제 통분하겠죠? 마이너스 10분의 3 더하기 마이너스 10분의 2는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데, 혹시 여러분들 분수 소수로 잘 바꾸는 사람들 있죠? 그럼 소수로 바꿔서 해도 상관은 없어요. 마이너스 5분의 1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0.2죠. 그래서 마이너스 0.2, 마이너스 0.2, 마이너스 0.3과 마이너스 0.2를 더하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0.5가 되겠죠. 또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런 식으로 분수를 소수로 바꾸기가 쉬울 때는 바로 이렇게 소수로 바꿔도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개념 3, 덧셈의 계산 법칙. 자, 교환 법칙, 결합 법칙 할 건데요. 자, 교환 법칙은 뭐예요? A 플러스 B equal B 플러스 A. 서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이때 조심해야 될 거는 여기에 있는 앞에 있는 부호 있죠. 각자의 숫자에 있는 부호, 부호를 갖고 간다는 겁니다. 얘가 플러스 3, 그대로 플러스 3. 플러스 쪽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마이너스 쪽은 항상 마이너스를 가지고 바뀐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3 더하기 마이너스 2가 플러스 1 나오는 거 알겠죠? 바꿔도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즉 두 수의 순서를 바꾸어 더해도 그 결과는 같다. 덧셈의 결합법칙. 결합법칙은 자, 요 세 수가 더해져 있을 때, 세 수가 더해져 있을 때, 자, 이렇게 두 개를 먼저 더하건, 자, 이렇게 두 개를 먼저 더하건 결과가 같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마이너스 5 더하기 4 더하기 3, 아, 우리는 같은 부호끼리 더하기가 편해요.
그쵸? 아, 이건 바뀐 거고. 자, 얘와 얘를 먼저 더해서 마이너스 1 나왔죠? 마이너스 1 나왔죠? 그 다음에 플러스 3에서 플러스 2의 결과가 나온 건데, 우리 결합 법칙에 따라서 얘와 얘를 먼저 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플러스 4와 플러스 3을 먼저 더하면 얼마예요? 7. 7과 마이너스 5. 그럼 큰 수에서 절대값이 큰 수에서 작은 걸 빼니까 2. 그 다음에 절대값이 큰 거의 부호는 플러스니까 결국 플러스 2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즉, 세 수의 덧셈에서 어느 두 수를 먼저 더하여도 그 결과는 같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교환 법칙하고 결합 법칙 이용해서 부호만 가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특히 마이너스 부호에 유념해 갖고. 그래서 3개 이상의 수를 더할 때 덧셈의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을 이용하여 더하는 순서를 바꾸거나 어느 두 수를 먼저 더하여 계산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이거 한번 봅시다. 예. 어떤 놈하고 어떤 놈 먼저 하면 더 좋을까요? 얘하고 얘하고 하면 더 좋겠죠. 얘랑 얘랑 바꿔요. 교환 법칙에 따라서 바꿉니다. 교환 법칙에 따라서 먼저 바꾸고, 그 다음에 세 수 중에 어느 거 먼저 해도 상관없으니까 먼저 두 개를 먼저 합니다. 결합 법칙에 따라서 얘 두 개를 먼저 해요. 0 나오죠. 0에다가 마이너스 8을 더한 거 당연히 마이너스 8 나오겠죠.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예요. 2번도 한번 봅시다. 예, 플러스 71 더하기 마이너스 3 플러스 29. 뭐 잘하는 사람들은 그냥 쭉쭉쭉 하겠지만은, 자, 교환 법칙에 따라서 얘와 얘를 먼저 바꿉시다. 바꾸면은 29하고 마이너스 3하고 바뀌죠. 그래서 71과 29 같은 부호끼리 더하기 쉬워요. 그래서 얼마가 됐어요? 100 됐죠. 100에다가 빼기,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니까, 자, 100에서 3 뺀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럼 플러스 97이 나온다는 얘기. 자, 개념 익히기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개념 2-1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어이구, 분수네요. 분수. 얘네들 어떻게 해야 돼요? 통분. 자, 4와 6의 최소공배수 12로 통분합시다. 플러스 12분의 9. 3배 했으니까 똑같이 분모, 분자 3배씩 하면 되고, 여긴 2배씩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12분의 2. 12분의 9에서 12분의 2를 빼니까 얼마? 플러스 12분의 7. 플러스는 여기 생략해도 상관없습니다. 다음 마이너스 쪽이죠. 마이너스 쪽. 아, 5와 2 최소공배수 10이네요. 마이너스 10분의 8 빼기 10분의 5배 5. 그러면 마이너스 10분의 13.
얘는 마이너스 부호는 빼면 큰일 납니다. 얘는 꼭 마이너스 조금 붙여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 위에서 분수로 하라고 했는데 아이고 소수로 나왔는데 분수까지 갈 필요 없겠죠. 그냥 바로 이 수와 이 수를 더한 다음에 마이너스 부호만 붙여주면 돼요. 5.4와 1.6 더해 봅시다. 얼마죠? 어렵죠. 자, 얼마? 7. 7인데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7. 다음에 이거 6, 9, 6, 9. 6, 9, 54 하면 큰일 나지. 최소공배수 얼마? 3, 6과 9의 최소공배수는 18. 그러니까 마이너스 18분의 3배 하면 15 플러스, 뭐 플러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바로 그냥 18분의 얼마? 14. 그럼 여기는 플러스고 여기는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자, 큰 절대값이 큰 건 얘가 크죠. 얘에서 얘를 빼. 18분의 15에서 18분의 14를 빼. 그럼 18분의 얼마야? 1이죠. 거기다가 큰 수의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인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18분의 1 하게 되면 됩니다. 다음에 덧셈의 계산 법칙을 이용하여 다음을 계산하시오. 이거 그 교환 법칙하고 분배 법칙 이용해서 하라는 얘기인데, 자, 계산하기 쉽게끔 바꾸라는 얘기예요. 단 여기 앞에 있는 부호까지 같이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래서 얘와 얘를 바꿉시다. 얘는 그러면 플러스 25 플러스 마이너스 8 플러스 마이너스 2. 그래서 결합 법칙에 따라서 얘를 먼저 하세요. 얘는 부호가 같으니까 바로 절대값끼리 더한 다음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죠. 그래서 플러스 25 플러스 마이너스 10. 그럼 이제 큰 수의 절대값에서 작은 수의 절대값을 빼세요. 25에서 10을 빼고 큰 수의 절대값인 플러스를 붙이니까 바로 얼마? 플러스 15 이렇게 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바꿔줘요. 지금 보니까 어이구 플러스 6분의 5 있네. 마이너스 6분의 5 있네. 그러면 얘를 바꿔주세요. 그러면 플러스 6분의 5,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6분의 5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 자, 얘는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른 거의 합 0이죠. 그래서 0 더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자, 한 번 더 확인. 뭐 여러분들 다 알고 있겠죠? 숙제로 여러분들 풀어주십시오. 잠시 후에 다음 페이지 하겠습니다.